성경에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기회가 없어서, 어쩌면 기회가 있었지만 교회와 교인들에게 낙심을 해서 떠난 이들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귀를 닫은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거기에는 서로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이 같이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 성경의 오역 중에 하나인 사람을 낚는 어부에 대해 영혼구원, 전도의 개념으로 해석하고 말씀을 전하고 사람을 교회로 데려오는 전도로 착각을 해서 노방전도와 같이 노력 대비 성과가 없는 일을 하면서 그것을 마치 말씀에 근거한 행동으로 오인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 같다고 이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이 말씀의 정확한 해석은 사람을 낚는 어부가 아닌 사람들의 어부가 되어, 즉 너희 손과 발로 수고를 하여 다른 이들을 섬기는 자가 되어라는 설명을 드린 것입니다. 나의 필요와 증가를 위해 무엇을 심는 것은 중요한 일이나 자칫 이러한 행위는 자신만의 만족을 위한 방법으로 치우칠 경우가 있어 늘 주의를 해야 한다는 것에 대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렇듯 성경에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심고 거두는 원리에 대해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수확을 위해서는 당연히 씨앗을 심어야 하고 그것에 물을 주고 관리하는 일이 있어야 풍성한 열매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먼저 할 일이 씨앗을 심는 일인데, 현대교회에서는 자신에게 돌아올 것을 기대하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재정을 심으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교회에 심는 것을 대표적인 것으로 들 수 있는데, 교회나 성도의 필요를 알고 헌금을 하거나 재정적인 지원을 하는데 자칫 그것의 목적이 섬기는 것이 아닌 자신에게 돌아올 결과, 즉 재정의 증가를 기대하는 모습으로 또는 재산 증식의 방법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를 섬긴다는 것, 사랑을 베푸는 것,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에 대해서 묵상을 해보면 같은 심고 주는 행위를 함에 있어서 이러한 자들에게 풍성하게 갚아주신다는 보다 높고 포괄적인 사랑의 말씀에 대해 관심과 중심을 두고 설교하고 행하는 교회를 찾아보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성경에 있는 심고 거두는 원리에 비해 이러한 말씀들이 더 많은 이유는 과연 무엇 때문일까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모든 공급이 그분에게서 온다는 말씀에 의지하여 산다면 이것이 나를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저절로 채워진다는 뜻은 아니지만 과연 나의 필요와 재정의 증가만을 위하여 일하고 심는 행위를 한다는 것이 과연 하나님이 언급하신 공급, 재정, 증가와 어떤 연관이 있고 그 결과는 무엇을 위한 것이어야 하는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성경에는 모든 말씀을 단 하나의 단어로 압축을 하면 당연히 사랑입니다. 가라, 주라, 전하라는 사랑을 바탕으로 우리가 행해야 할 마지막 명령에 대해 언급하신 부분입니다. 단지 말씀만, 전도만을 언급하신 것이 아닙니다. 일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급한 일과 중요한 일. 말씀을 전하는 일은 언제나 중요한 일이지만 그보다 더 급한 일은 고아와 과부, 나그네를 돌보기 위해 손과 발을 이용해서 그들의 필요를 먼저 채워주는 일이 선행되어야 한다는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사람을 구제하는 일, 생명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일, 당장 필요한 양식을 공급하는 일보다 말씀을 전하는 것이 더 중요하고 급한 일이라고 생각된다면 필요를 채워주는 일이긴 하지만 우선순위를 잘못 정한 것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게다가 그러한 사랑의 행위를 행하는 것이 마땅한 교회에서 이들은 외면한 채 입으로 사랑을 언급한다면 과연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은 어떻게 보여질까요? 도움을 청하기 위해 교회를 찾아갔지만 거기서 더 큰 모욕과 실망감을 당했다는 낙심한 사람들에게 어떠한 변명이 통할까요? 그분 앞에서 말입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예를 들어주신 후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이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분이 내 이웃을 위해 너도 이렇게 하라고 하신 부분을 실행하기 위해 말씀을 전하는 일이, 심고 거두는 일이 우선이라고 한다면 그 곁을 지나간 제사장과 레위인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선한 사마리아인과 같이 하라고 하셨지 말씀을 전하고 전도를 하러 가던 길이라면 그것이 더 중요하니 외면하고 다른 사람에게 그 일을 맡기면 된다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삶의 우선순위를 보여주신 것이라고 단정짓지 않는다면 세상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전할 수 있을까요?
근사한 곳에서 좋은 차를 마시며 성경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그분이 원하시는 것이라고 어디에 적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마음은 정갈하되 손과 발은 이웃을 위해 더러워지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닐까요? 어려운 이웃부터 돕고 보는 수많은 한국교회, 정작 성장하는 과정이라 당장 삶에서 말씀으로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내지는 못하더라도 순박하고 답답할 정도로 어려운 이웃에게 정과 사랑을 나누어 주는 것에 정말 열심인 교회와 성도들을 바라보시는 그분을 생각하는 시간이 있기를 바랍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기를 바랬다는 것, 한국교회의 남자 성도들이 늘어나지 않는 것도 말씀에 근거한 삶을 살거나 사랑으로 말씀을 전하지 못한 아쉬운 부분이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나라와 정치인이 변하기 바랬었는데, 병이 낫기를 바랬었는데, 재정이 증가하기를 바랬었는데, 시험에 합격하기를 바랬었는데, 이것은 말씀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자들이 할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소망의 중심을 둔 세상 사람들의 언어일 뿐입니다. 우리는 오감에 의존한 들리고 보이는 것이 아닌 믿는 것을 행한다는 말씀을 여기서는 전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소망과 희망 그리고 바램은 믿음이 아닙니다. 나라와 정치인들을 위해 기도하지 않는 것, 말할 것도 없을 뿐입니다. 중년 남자가 없는 한국교회에 대한 영상에서도 언급하였지만 왜 그들은 마치 버려진 사람들처럼 교회 밖에만 있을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내 남편과 아빠와 함께 교회에 나오는 것을 기도하는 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것이 단지 그들의 믿음이 부족해서라고 단정 지을 수 없습니다. 설사 나와도 그들이 오래 교회에 있지 못하는 것을 가족의 잘못으로 탓할 수 없습니다. 교회가, 교인이, 남자 전도회가, 셀이 새로운 사람을 관리하는 일만이 목적은 아닐 것입니다. 그들에게 새로운 사람에 대한 사랑이 있었는지를 보면 됩니다. 사랑에 대해 얼마나 많이 성경에서 언급을 했는지 아실 것입니다. 관심이 다른 곳에 있으면 새로운 사람은 그저 이방인일 뿐입니다. 나의 성격이, 부침성이 쑥스러운 사람들만 죄다 교회에 모아둔 것이 아니라면 다양한 사람들과 인간관계를 맺을 줄 모르는 목회자가 많은 교회라 할지라도 그들에게 사랑이 있었다면 남자 성도들이 오지도 않거니와 온다 하더라도 저절로 떨어져 나가게 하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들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 보지 않아도 알 수 있습니다.
쉬운 일, 빨리 결과를 낼 수 있는 일에 사람들은 열광을 합니다. 성과, 만족, 자랑 등을 위해 늘 사용한 수법이니까요. 그것이 교회에서도 마찬가지로 일어난다면 세상과 다를 바 없는 곳입니다. 어린아이와 청년들을 양육시켜 그 가정이 변화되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여태 제대로 말씀을 가르치고 성장을 돕지 않아서 가족 내에 변화가 없었으니 더욱 청년들에게 매진을 하는 것이 맞을까요? 기성세대는 뒤로 물러나거나 포기하고 이제 새로 시작을 하면 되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대신 그토록 바라던 아빠, 남편을 교회에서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든다면 한 가정의 복음화가 더 큰 열매로 맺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빠와 남편만 없이 교회에 나오는 수많은 여자 성도들의 바람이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인데 거기에 좀 더 힘을 쏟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는 것은 누구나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쉬운 일, 당장 할 수 있는 일만을 선택한 결과가 중년 남자 성도의 숫자로 그 교회가 무엇을 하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당장 나타나는 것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그렇게 장기적인 계획과 행동 그리고 꾸준한 노력은 기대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에 남자 성도가 별로 없습니다. 안 나오는 남자들의 완강한 고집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중년 남자들이 살아온 배경이나 지식과 관련된 문제도 아닙니다. 그들을 향한 사랑과 말씀을 전할 대상이라는 인식이 약한 교회는 그 외에 다른 일, 편하고 쉽고 빠른 결과를 볼 수 있는 일에 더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성과들만 자랑을 할 것이고요. 오늘은 이웃과 구제, 사랑과 삶에 있어 늘 묵상하며 살아가야 할 성경 말씀들을 많이 나누면서 이야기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크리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내가 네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로마서 12장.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32절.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아멘.